자, 우리 끈끈이들 오늘도 케아 화끈코인의 K입니다. K의 추천 종목 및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끈끈하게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고, 그럼 오늘도 우리 끈끈이들에게 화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코알케부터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분명 변동 가능성 보여진다고 말씀드렸죠. 왜 변동 가능성이 보여지는지도 꼭 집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갈등 상황에 악재가 나올 가능성이 너무 많은데 이게 그냥 단지 비트가 회복해줬을 뿐인데 이게 불장이다? 제 영상을 보는 끈끈이 여러분들께는 제가 화끈하게 팩트를 꽂아 드렸습니다. 유럽 서방 국가들이 러시아 상대로 경제 제재를 하니까 루블화 가치가 폭락을 했고 러시아인들이 루블을 매도하면서 대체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매집하기 시작했다고 제가 이유를 말씀드리면서 영상에서 비트코인 급등한 이유를 설명을 드렸죠. 자, 유럽 국가가 이런 제재를 피하기 위해 암호화폐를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발표한 내용도 우리 끈끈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국은 이미 제재를 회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암호화폐를 사용할 것을 인지를 한 상황에서 이에 대응하는 법은 마련까지 한 상황이라고 제가 정보를 입수를 했기 때문에 너무 안심하지 말고 단지 비트가 회복했을 정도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조금 지켜보자고, 변동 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러시아군의 폭격으로 우크라이나 원전 쪽에 폭발도 일어났다라는 보도와 함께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고 알트코인도 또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하락한 부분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K가 정보들을 취합해 파악하고 예상하고 영상 찍으면서 말씀드린 시황 흐름 정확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은 단타성 매매할 때가 절대 아닙니다. 지금 진입한 종목 모두 정리하셔서 현금화 해주세요. 절대 개인적으로 매매할 때는 더더욱 아니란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 지금은 정확한 시황 흐름과 정보를 빠르게 습득할 수 있는 전문가 견해를 빌려서 매매를 해야 하는 장입니다. 분명 화끈코인의 K가 오랫동안 지켜봐 오고 분석하고 준비했던 종목이 있다고 다음 주에 저희 방 분들에게만 추천을 해드릴 거고요. 삼 주에서 한 달 정도 중장기 스윙 폭등코인 종목으로 추천해 드릴 겁니다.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끈끈 여러분들 믿고 따라오세요. 제가 수익 챙겨 드리겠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영상에 기재하면서 추천을 해드릴 수는 없고요. 화끈코인 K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오셔야만 중장기 스윙 종목 폭등코인 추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 못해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익률 보고 진입할 예정이고요. 그럼 입장 방법 간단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 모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이 있습니다. 링크를 눌러주시면 돼요. 이름, 연락처 간단하게 기재하신 다음에 제출하기만 눌러주세요. 순차적으로 바로 연락을 드릴 거고, 저희 코인 무료 정보방 천사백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자리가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죠. 정말 오랫동안 준비한 종목입니다. 스페셜급한 종목이기 때문에 매수가, 손절가, 매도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면서 진행할 거라서 문의 빠르게 남겨주셔서 저희 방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화끈코인의 K였습니다. 감사합니다.